네, 안녕하세요. 봉사방송 일곱 번째 제칠 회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노인 연령을 한국이 망하지 않고 거지가 된 나라를 우리 자손들, 후손들한테 물려주지 않으려고 그러면 하루빨리 노인 연령을 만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올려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올리는 것만 문제가 아니고 제가 노인들, 어려운 사람들 그 어떻게 생활하는 데 대해서 몇 분들하고 인원도 하고 물어본 적도 있습니다. 그 보면 여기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학교 앞에서 깃발 들고 애들 안내하는 거, 저 버스 정류장에서 담배꽁초 줍고 노인 일자리죠. 노인 일자리에 참여해가지고 한 달에 삼십만 원, 뭐 한 사십만 원 가까이 이래 수입을 만들면서 생활에 조금 도움이 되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노인 빈곤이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물어봤습니다. 어느 정도의 그게 되면 조금 생활이 안정이 되고 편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겠느냐 물어보니까 적어도 공적 부조, 기초연금이나 이런 거 말고 자기가 움직여서 수입을 얻는 부분, 쉽게 말해서 일을 하고도 한 백만 원 정도 수입만 되면 좀 편안한 노후를 보내겠다고, 보낼 수 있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다 하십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봉사가 한 가지 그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여야 정당에다가 국회의원들, 정부 여러분들한테 지금 <clears throat> 어, 화성이나 여기 제가 살고 있는 오산 주변에 평택 이런 데 소규모 조립 공장들이 예, 아주 많습니다. 대부분 다 외국인 근로자들을 쓰고 있는데요. 외국인 근로자들이 보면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 일하는 거 기준으로 해서 월 삼백만 원 정도 월급을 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을 예, 컨베이어가 내 앞에 오면 뭐 라벨 정도 갖다 붙이고 하는 거는 노인들도 어, 아직 몸만, 몸 건강하고 정신이 맑은 분들은 팔십까지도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그걸 노인이 풀타임으로 여덟 시간을 다 일을 할 수는 없으니까 세 시간씩이요. 삼 교대로 세 시간 일하고 세 시간 교대하고 뭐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런 식으로 세 시간만 하루에 일하고 뭐 주 오 일 근무하고요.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그 외국인 근로자들한테 주는 월급 삼백만 원을 삼분의 일로 쪼개서 우리 삼, 삼 교대로 노인들이 하루에 세 시간 정도는 앉아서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고 관련 법을 개정을 해서요. 산업안전보건법, 뭐 재난 관련 그 보험법, 본인이 서명을 했으면 그 본인 부주의로 일하다가 조금 다치는 거는 본인이 책임져야죠. 부담을 해야죠. 그렇게 법을 좀 완화해서라도 그 노인들이 일을 해서 어, 월 백만 원 정도 수입을 올릴 수 있도록, 자녀를 키우는데 돈이 들어가지 않아도 될 나이가 됐으니까 본인만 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공적 뭐 연금 조금 받는 분도 있고 그거 없이 기초연금만 받는 분도 있고, 월 백오십만 원 정도 수입이 되면 충분히 노인이 행복한 노후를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팔십까지는 충분히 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요. 그 노인 일자리, 이상한 일자리 만들어서 생활에 도움도 안 되는데 그 관리하는 쓸데없는 공무원 인력만 많이 뽑아가지고요. 그, 그 친구들 월급 주는다고 돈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정책적으로 서울의 한강뷰 아파트나 뭐 강남에 비싸고 좋은 데는 가능하면 우리 후손들, 자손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아들, 딸, 뭐 손주, 손녀 그런 친구들이 살도록 그 정책적으로 좀 배려를 많이 해주고요. 우리 노인네들이 그, 그렇게 비싼 좋은데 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살지 않아도 되죠. 그런 건 우리 자손들한테 주고, 그럼 그 친구들이 거기 좋은데 살면서 자기네끼리 만나서 연애도 하고 그래 하다 보면 결혼도 할 테고 애도 생기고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젊어서 이 나라가 경제 발전하는데 많은 고생을 하고 살아왔지만 마지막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노력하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 일하는 주변에요, 행복주택, 노인주택, 뭐 혼자 살 수 있도록 실버타운 비슷하게 많이 지어서 그 사람 뭐 주거 비용 없이 노인네들이 하루에 세 시간 일하고 나머지 시간은요, 자기 취미에 따라서 노래 부르기 좋아하는 사람은 노래 교실로, 춤추기 좋아하는 사람은 댄스 교실로, 그럼 뭐 그림 그리기 좋아하면 그림 그리기, 서예, 붓글씨 쓰기, 그 뭐 자전거 타고 뜨개질하고 자기 나름대로 취미생활을 서로 노인들끼리 같이 어울리고 즐기면서요, 노후를 그나마 경제적인 빈곤에 시달리지 않고 자녀들한테 부담 주지 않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국인 근로자는 뭐 국제 지켜보는 눈들이 많으니까 완전히 다 내쫓고 할 수는 없지만은 좀 많이 줄이고요. 너무 외국인 근로자 너무 많이 받을 필요 없죠. 그리고 그 노인들이 할 수 있는 일들 전국에 많다고 보입니다. 저도 뭐 여러 군데를 다녀봤는데 서산에 가면 대산 유화단지라고 있는데 그쪽에도 그러고요. 지금 경기도 일대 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요. 물류센터에 분류할 사람이 없어서 사람을 못 구해서 난리치고, 농촌도 마찬가지고, 지금 저 경남 쪽에 사천, 거제, 우리 방위산업업체, 하청업체들, 조선업체, 하청업체들 사람 못 구해서 난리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 외국인 불법 체류자도 좋으니까 일할 사람 구해주면 소급이 주겠다는 데도 있는 것 같고요. 대림동 그 저 직업소개소 이런 데 보면 제가 물어, 물어보면 그 이걸 지금 세계 경제가 다 거꾸로 지고, 지고 세계적인 대공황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국가 부채를 더 이상 늘리서는 안 되고요. 문씨 저 친구가 늘리는 국가 부채만 해도 우리 국민들이 갚으려고 그러면 허리가 휘일 겁니다. 더는 국가 부채 많이 만들어서는 안 되고, 노인 복지에 들어가는 비용 줄여서 국방비로 돌리쓰고, 그리고 노인들도 칠십이 넘은 노인들도 몸이 건강하고 정신이 맑으면 한 팔십 세까지는 하루에 세 시간 정도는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 수입도 백만 원 정도면 다른 그 공적 부조로 도움받는 돈하고 합치면 충분하게 노후를 즐길 수 있고요. 노년에 돈이 많이 뭐 필요하지도 않으니까요. 음, 제칠 회 일곱 번째 방송은 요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고, 저도 그 구간에 있는 노인입니다. 우리가 우리 후손들을 거지된 나라에서 이웃 나라에 국을 하고 다니면서 살도록 만들, 만들지 않으려고 그러면 우리가 한 번 더 희생하는 게 옳다. 한 번 더 노력하고요. 우리 자손들 저 얼마나 이쁜 자식들입니까? 아, 저 친구들이 앞으로 이 우리나라 주인이 아닙니까? 제대로 세계 속에 단단한 한국을 만들어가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좀 내한테 조금 손해가는 같은 느낌이 있더라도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이 한 번 더 양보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부분을 여러 사람들이 공유하고 뭐 정책을 만드는 뭐 정부 쪽도 그러고 국회 이놈들이 자기 밥그릇 갖고 지금도 서로 물고 뜯고 저 싸우고 저 짓을 하고 있는데, 아, 누구든지 법에 예외가 돼서는 안 되죠. 뭐 어, 어떤 놈은 저희가 상황입니까? 옥황상제입니까?
국가기관에서 조사를 하나 하는데 조사도 안 받겠다 그러고 무리하다 그러고, 무리한 건 누가 무리합니까? 국민이 무리합니까? 지 한, 한 놈을 위해서. 그렇게 말하는 놈은 전직 대통령을 두 사람이나 무리하게 수사를 해서 감옥에다가 몇십 년을 때려서 집어넣어놓고 그래 놓고서는 자기는 조사도 안 받겠다. 아주 흉측한 놈으로 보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뭐야 요양보호 학원이나 그 강사분들 그 이상한 말씀 하고 다니는 분들 많던데요. 그 치매를 국가가 보살피게 하는데 개인 본인 부담률을 조금 줄였다고 그 문모 문씨를 갖다가 좀 잘한 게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게 그 한 십 원어치 국민 부담 들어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것만 가지고 이야기하면 그런 식으로 보이는데 그놈이 자기 돈 갖고 그걸 했습니까? 그거 한 십 원 정도 이익을 그 치매 노인 보살피는데 도움을 주어놓고서는 집에 기둥뿌리 뽑아갈 겁니다. 건강보험료 얼마나 늘어났습니까? 세금 얼마나 올려놨습니까? 그, 그리고 우리 머리 위에서 핵무기가 떨어지려고 그럽니다. 생명을 위태롭게 만들었는데 그거 자기 돈도 아닌 거예요. 국민 세금으로 가지고 그거 몇 마디 했다고 국민은 잡아 죽이고요. 그걸 찬양하듯이 그렇게 말하는 거는 잘못된 시각이라고 봅니다. 네, 봉사방송 제칠 회 일곱 번째 방송은 이걸로 짧게 말씀드리고요. 제팔 회부터 한 이, 삼 회 동안은 중공오랑캐, 우리의 진정한 적이죠. 중공오랑캐의 흉악한 실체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보고자 합니다. 중공오랑캐가 얼마나 지금 현재 전 지구적으로 다니면서 나쁜 짓을 하고 그놈들이 말하는 게 얼마나 그 엉터리 같은 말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